개구리, 구름. 자, 선생님 퀴즈 낼게요. 오리 어디 있어요? 우리 이준이 오리.
뭐가?
찾았네. 토끼 어디 있어요? 토끼.
뭐가?
거북 어디 있어요? 거북.
뭐가요?
아이고, 잘했어. 개구리. 개구리 어디 있을까?
응.
어이구, 찾았다. 나비. 팔랑팔랑 나비. 훨훨 꿀을 먹고 사는 나비. 쪼르르 쪼르르 나무를 잘 타는 다람쥐. 하늘을 훨훨 나는 새.
네.
커다란 나무. 음메, 소는 어딨어요? 음메. 꿀꿀꿀꿀. 나는 돼지야. 꿀꿀. 매.
<laughs>
염소는 어디 있어? <laughs> 하늘을 나는 구름은 어디 있니? 오! 개구리가 어떻게 뛰어요?
네.
이준이가 한번 개구리처럼 한번 뛰어봐. 이준아, 개구리가 어떻게 뛰어? 개구리처럼 이준이 폴짝폴짝 뛰어보세요. 아, 개구리 거기 있어요? 아이고, 잘했다. 우리 예준이 100점. 최고. 응, 더 하고 싶어?
내가.
응, 예준이가?
내가. 제발 그걸 거야.
아이고, 잘하네. 오늘 공부한 거 다 확인했어요? 복습했어요? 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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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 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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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너.
어우, 놀라버렸네.
아우.
우와, 또 시작하네.
네. 음, 음, 어, 응, 어, 어, 너, 나, 너, 어, 나, 어,
이불 속 공을 보더니 야옹 놀라버렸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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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